賢きイザナギの神。
일본의 한 산사에서 제례를 올리고 있네요.
네, 흰 종이 위에 글자가 굉장히 낯이 익지요.
가, 무, 나, 가라. 한글과 거의 비슷합니다.
네, 이렇게 일본의 일부 지역에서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인 한글을 고대 신의 문자라고 부르면서 제사까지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문화라고 하는 게 사람을 따라 흘러 흘러가고 변하는 것이라면 뭐 당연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런데 문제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창제 원리와 시기가 정확하게 알려진 한글이 분명한데도 애써 아니라고 외면한다는 것이지요.
한글의 흔적은 분명히 있는데 한국에서부터 받은 것은 아니다. 모순이 생겼군요.
네, 신강문 특파원이 취재해온 일본에 남아있는 묘한 한글의 기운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賢きイザナギの神。
일본 신사에서 엄숙한 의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牛の文化 の立花 のどの 淡ぎからんで、うさぎ払えたまい。
이곳 신사의 수호신인 신의 문자, 이른바 신대문자에 올리는 제사입니다. 제사장 역할을 맡은 궁사가 엄숙한 표정으로 떠받들고 있는 것은 신의 문자가 쓰여진 하얀색 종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낯익은 한글과 거의 똑같은 문자가 눈에 띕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나씩 읽으면 가무나가라입니다. 라의 리을만 조금 변형됐을 뿐 틀림없는 한글입니다.
神様の道と神様が歩む道、あるいは神様そのものと、ことを噛むながらと言っとんだという。日本の神代文字
한글이 변형된 것처럼 보이는 신의 문자, 이른바 신대 문자를 이처럼 수호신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施設は、これは日本古来の、いわゆる神代文字、昔の日本の現在の言葉以前の文字として、えー、あったんだろうと。
신대 문자를 모시고 있는 이곳 나가오 신사에는 돌로 만든 정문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돌문의 윗부분에는 한글과 거의 비슷한 신대 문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신대 문자를 사실상 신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씩 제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속속 모여드는 마을 주민들, 이들이 믿고 있는 신대 문자가 한글과 비슷하지 않느냐고 직접 물어봤습니다.
신대文字形がなんかハングルと似ているような気持ちですけど、いかがですか？
ええ。ええ、それはまあちょっと見たらそうだけど、ハングルの文字はもう少しこう丸いのがね、たくさんあります。丸がなくて全部直線でしょ。ですからハングルとは違うんだと私は思う。
형태와 발음이 한글과 흡사하지만 주민들은 좀처럼 한글과 신대 문자와의 연관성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는 분위기입니다.
そのものはやはり日本のあの文字の始まる前の神代文字という話は聞いております。
韓国の文字だというようなこともね、一部では耳にしたこともあるんです。それからまあよくよく聞いてみると、神様に、に、えー、捧げる文字だという。
한글을 일본 고대 신의 문자로 섬겼던 흔적은 일본 곳곳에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특히 한반도와 교류가 많았던 오카야마 등 서일본 지역에 집중돼 있습니다. 마을 입구 한쪽에 세워져 있는 커다란 돌비석. 한눈에 봐도 한글과 비슷한 신대 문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비석의 내용은 이 지역에서 불리던 옛 노래의 가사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고유 문자인 가나를 쓰지 않고 굳이 신대 문자를 새겨넣은 이유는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일본 곳곳에 남아있는 기묘한 신대 문자의 흔적들, 이 문자의 제작 원리 등이 적혀있는 고문서가 최근 한국 연구자에 의해 공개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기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져
십구 세기에 쓰여진 이 책에는 신대 문자의 모양이 어떻게 생겨난 것인지 이른바 창제 원리를 하나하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자체로 쓴 신대 문자는 물론 한자의 초서체처럼 흘려서 쓴 신대 문자 글자체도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필기체로 이걸 좀 사나가요. 그 얘가 사나거든. 그래서 이게 이제 어느 절에 써 있던 거죠.
갖가지 설명을 장황하게 늘어놓고 있지만 한국 학계에서는 이 신대 문자가 한글을 위조해 만들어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 이, 이 가가 이, 이걸 이제 똥에다가 좀 적은 걸 좀 이제 우리 같으면 히역대, 히역, 히역.
약 이백 년 전 일본 국학자인 히라다 아스다네가 당시 조선의 훈민정음을 바탕으로 신대 문자를 날조했다는 것이 우리 학계의 정설입니다.
가타카나 히라가나는 일본 국민들의 정서에 맞지 않는 글이다. 이 글을 버리고 조선글이 훌륭하다. 이 세종대왕의 글, 이거를 그대로 가르치려니까 나 부끄럽고, 그래서 변형시켜가지고.
문제는 신대 문자가 위작임이 드러난 뒤에도 일본 내에서는 여전히 신대 문자에 대한 믿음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본 열도 곳곳의 신사에서는 신대 문자를 여전히 신앙의 대상으로 추앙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 고대 문명의 미스테리를 담고 있는 신비한 문자로서 소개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これも古いと言われる神代文字のものなんですね。ええ、どのぐらいの古さかっていうのはちょっとあれなんですけども、やっぱりかなり古い。
특히 최근에는 우경화 바람을 타고 일본 고대 신대 문자를 본떠 한글이 만들어졌다는 황당한 주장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 그룹들은 아직까지 이 글은 신이 준, 일본 천황이 준 글이다 하고 강력히 주장하고.
약 이백 년 전 일본 국학자에 의해 탄생한 한글의 또 다른 형태인 신대 문자. 아직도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는 이 같은 황당한 믿음은 거꾸로 한글의 과학적 우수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